네버마인드의 성휘 감독이라고 합니다. 뉴진스랑 같이 했던 코카콜라 제로 프로젝트였는데 그게 이제 뮤직비디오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이제 코카콜라랑 어, 뉴진스랑 협업을 해서 이제 제로라는 곡을 만들었었는데 코카콜라 맛있다라는 훅이 있는데 그거를 조금 응용을 해서 코카콜라는 우리를 만나게 하는 마법 같은 어떠한 주문이라는 주제를 긴 회의 끝에 좀 도출하게 됐어요. 각자의 멤버들이 다른 세계관에 존재하고 있고 그러한 주문, 그러니까 하나의 교차점을 통해서 그게 이제 코카콜라가 되는 거죠. 같이 모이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만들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다니엘이 들고 있는 좋아요 눌리는 게시물의 글에는 우리는 온 세상을 떠돌게 될 거야 라는 글귀가 있어요. 그게 가사의 한 부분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다른 세계관에 있는 친구들이니까 우리가 그 각자 세계관에서 넘나들 거야 라는 거를 내포하고 싶었어요. 커머셜 프로젝트임에도 약간 뮤비의 성향이 있다 보니까 그런 약간 내포된 의미를 좀 넣을 수 있는 프로젝트였어서 좀 기억이 되게 남는 것 같아요. 셀럽을 베이스로 풀어낼 수 있는 콘텐츠를 우리가 또 만들어보자 하면서 했던 게 저희 네 가지 프로젝트였고요. 그래서 각국마다 이제 셀러브리티를 뽑는 것부터 좀 같이 조금 의견을 덧대긴 했었는데, 음, 정리하자면 제품 노출보다는 그러한 life's good에 조금 더 포커싱을 해서 각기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 삶에 대한 태도를 좀 쿨하게 보여주자. 약간 너무 뻔하게 막 진지하게 철학적으로 보여주기보다 어, 난, 난 이렇게 살아. Life's good 뭐 이런 식으로 좀 쿨하게 담아내자라는 게 제일 포커스가 됐었고요. 사실 지금 당장 영상에 치우치고 집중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브랜드 측면에서는 전부 다 뭔가 궤를 달리하는 분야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이 브랜드에서 파생된 어떠한 방식들이니까 어, 브랜드에 대해서 우리가 재해석할 수 있는 팀 정도로 조금 더 열어두고 일을 하고 싶어 하고 있고요.
어, 영상이란 게 아무래도 다양한 매체들이 좀 더 응집된 결과물이다 보니까 좀 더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일을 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하는 일은 만족도 엄청 높죠.
어, 그럼 다시 태어나도 또 이 일을?
다시 태어나도? 지금은 막상 떠올렸을 때는 그럴 것 같긴 해요. 지금 솔직히 너무 아니야? <laughs> 저는 <clears throat> 저는 높습니다.
일만 하- 하세요? 아니면 워라밸도 좀 지켜서 하세요?
그러니까 그 워라밸이란 게 이제 생각하기 나름이긴 한데 저는 밸런스? 음. 저는 오히려 일로서 그 성취감과 삶의 의미를 좀 찾는 부분도 커서 사실 워라밸을 챙기기보다 그 일을 더 재밌고 즐겁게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더 있죠. 그리고 잠을 좀 충분히 자죠. 오히려 그런 시간에. 시간이 없을 때는 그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 보통 이미지를 되게 많이 봐요. 저는 그 이미지에서 일으키는 제 저만의 이야기들, 재해석되는 이야기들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인사이트를 얻는 편인 것 같고, 평소에도 좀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보면 저장하기가 있잖아요. 뭔가 재밌는 이미지나 어떠한 영감이 되는 어떠한 것들은 다 저장하는 습관이 있어요. 한 번씩 그 저장한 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떠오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걸 뒤져서 보면 또 도움이 되고, 또 시간이 만약에 날 경우에는 좀 길로 나가서 좀 걷는 편이에요. 음악 들으면서 주변에, 쉽게 말해서 주변 사람들 어떤 옷을 입고 있지? 어떤 사람들 음식을 먹고 있지? 아, 저 가게는 왜 장사가 잘 되지? 부터 시작해서 되게 일상적인 그런 그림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좀 최대한 많이 보려고 해요. 막 앉아있는 일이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좋은 친구들 워낙 주변에 많고 한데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패거리로 표현하는 느낌보다는 지금 있는 멤버들끼리의 결속력이 되게 단단해서 그 자체로도 완전체 같은 느낌을 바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친구가 들어오더라도 우리끼리의 연결고리가 되게 끈끈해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커요. 그리고 그 친구도 동기부여가 돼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뭘 하는 거지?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한 사람이면, 물론 어딜 가서도 똑같겠지만 저도 제 스스로가 그 친구한테 동기부여를 해주고 싶어요. 뭔가. 현수야, 동기부여가 돼? 말이 없네요. <laughs> 제가 항상 새해에 세우는 목표가 작년보다 더 나, 나은 올해, 이런 모토가 누구나 있겠지만 이 올해는 한 방이다 뭐 이런 것보다는 작년보다는 더 나은, 작년보다는 더 나은, 어쨌든 그게 쌓이면 나중에는 더 크게 될 거니까. 근데 이천이십삼 년은 되게 좋은 일들이 많았어요. 막 수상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작품들의 퀄리티부터 시작해서 심지어 수량까지도. 그래서 올해가 정말 부담이 되긴 하는데 올해도 똑같이 목표는 똑같아요. 작년보다 더 나은 올해.